안녕하세요, 산지기입니다. 말벌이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이 비카드예요. 비카드. 비카드를 조금 따르고 다 잡아 끈끈이 액체입니다. 끈끈이 액체를 한 50% 정도 넣고 이렇게 혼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혼합을 시켜 갖고 서로가 이게 성질이 분리되는 성질이 있어 가지고 좀 혼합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하루 반나절, 하루에 한 말벌 100마리에서 150마리 정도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하루 반나절 정도 날려 보내니까 거의 안 와요. 지금은 하루에 10마리 미만? 어떤 데는 한 마리도 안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냥 한 며칠 지나면은 한 10마리 미만 그렇게 오고 있어요. 그때 또 한 며칠 지나서 또 한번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거의 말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충분히 혼합한 뒤에 주사기로 요거 하나면은 하루 반나절 정도 사용합니다. 사용하고도 남아요. 그러면 버려야 됩니다. 이틀 정도는 괜찮은데 3일째 정도 되면 이게 분리되는 성질이 있어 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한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늘 비가 보슬보슬 이슬비 정도가 옵니다. 이렇게 우리 공장을 이렇게 보시면은 말벌은 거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 비 오는 날에 말벌이 더 많이 오거든요. 근데 말벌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말벌이 없습니다. 지금 시기가 여기는 추워서 지금 올통 사용하고 있거든요. 959고지라 밤으로 많이 추워요. 영하 영상 8도, 아침 기온이 많이 떨어지면 영상 8도까지 떨어집니다. 보시면은 말벌이 거의 하나도 안 보여요. 하루 반낮을 이렇게 갖고 보니까 그 다음부터 말벌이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제가 한 마리를 포획해서 보여드리려고 준비해 놨습니다. 보시면 보이죠? 이 다리를 뒷자리, 가운데 다리, 여기도 뒷다리, 가운데 다리 이렇게 잘라서 줍니다. 그리고 약채를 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여기다 뒷부분을 이렇게 해갖고 날려 보내면은, 이래 갖고 날려 보내면 여기 약이 보이죠? 엉덩이 부위에 이렇게 날려 보내면 됩니다. 아이고. 이런 식으로 날려 보내면은 말벌이 거의 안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